중구가 코로나십구 차단과 예방을 위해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총력 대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별진료소 내 전용 상담실을 운영하는 등 이십사 시간 코로나 관련 대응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중구는 원도심 지역의 중구보건소, 영종국제도시의 제이 청, 용유보건지소에 각각 선별진료소를 확대 설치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곳에 음압텐트를 설치하고 개인보호구, 살균 소독제 등을 비치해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급속한 증가에 대처하기 위해 집중 방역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방역업체를 통한 취약지역 특별 방역은 물론 환경미화원을 동원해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 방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상담과 심리지원은 중구 정신건강복지센터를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 감염 확진자와 가족, 격리자, 사망자 발생 시 유가족은 물론 일반인 등 누구나 상담 신청할 수 있는데요. 심리상담을 통해 고위험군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관리와 치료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중구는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 차원에서 지역 내 문화시설, 운동 프로그램, 도보관광 해설도 임시 중단하는 등 다른 조치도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